왜 자꾸 우리 그지 아니야? 영원? <laughs> 잠깐만, 영원? 프랑스? 훈련은 어디서? 아, 근데 훈련을 프랑스에서 받았네. 자, 두 번째 시즌 리뷰 시작합니다. 자, 우리 리그 최고의 이적은 역시 로렌초 루카 28골 11도움. 그리고 내가 봤을 때 링콘이 더 잘했어. 더 싸게 와서 많은 경기 뛰었고 14골 25도움 베스트. 그리고 우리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도 10, 15 했어요. 아냐니도 잘 뛰었고요. 기도온 멘사도 잘해줬어요. 그리고 뜻밖의 타이어트 총이 좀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어요. 그리고 우리 서브 공격수였던 카라자도 12골 5도움 나쁘지 않았고요. 우리 루카스 보를스키도 4골 7도움 나쁘지 않았고, 급하게 수혈해온 팀 랜닝이 우리의 에이스이자 주축이었다. 방출 나간 우리 조나탄 씨도 오사수나에서 나름 선방 대충 이런 플레이 보냈고, 그리고 우리가 컵대회를 2연속 우승을 했습니다. 유로파는 헤르타 베를린한테 4대3으로 역겨운 내가 잘못 만든 전술로 패배. 그리고 리그는 저기 처박혀 있다가 전술을 다시 바꿔서 쭈루루룩 해서 막판에 기사회생으로 5등으로 끝이 났어요. 도움왕, 우리 링콘 역시 도움왕을 차지했네요. 득점왕은 누가 했나 좀 봅시다. 홀란드 역시 루카, 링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자, 반대르송 합류. 자, 우리 오른쪽 끝났어 이제. 브라보. 자, 쿠엔카. 자, 125억 좋아. 기다려. 자, 톰 라쿠 5년 재계약. 우리 homegrown이라 team grown이라 있는 게 좋아. 이 친구 나도 탐나. 얘도 탐나고 요 밑에 있는 얘도 탐나. 근데 난 사실 얘가 더 탐나. <laughs> 튕기니까 더 탐나. 뭐 좋은 애는 아닌데 튕기니까 너무 탐나. 인범이 얼마 원하나만 볼까? 하, 너무 비싸다. 한번 줄여볼게. 자, 인범이는 팝시다. 일단 우리 homegrown인 푸생은 안고 가고요. 당연히 팀 랜닝 쓰고요. 마냐니를 지금 내 생각에는 서브로 남기고 수비를 둘을 사고 싶어. 그래서 차스티나까지 팔아버리고, 우리 과탱이 서브 오른쪽, 톰 라쿠 서브, 델프라토 서브, 상가리 까렐로, 카라 서브, 멘사 서브, 루카, 마라탕, 링콘, 루카 볼르스키 백업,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주전, 그리고 요 자리에 뛸 선수 주전 하나, 그리고 왼쪽 샀고요. 오른쪽도 올 거고, 센터백을 둘을 사고. 어때? 나쁘지 않지 않아? 바쿠아도 백업이고요. 그리고 아마두 트라오레도 백업. 챔스 끝났어요. 레알 우승. 자, 일단 그러면은 끝났으니까 차스티나도 팔고 총 팔고 황인범 팔고 360억이야 지금 몸값. 장오나나 팔고 로바토 200억 갑시다. 너무 지겹나? 로바토? 지금 나 왼쪽은 쿠엔카로 결정했거든? 로바토 사면 무조건 쿠엔카고, 다른 애 사면은 부온조르. 부온조르노? 얘도 준수한데? 좋은데? 얘도 항상 있기는 해. 발이 좀 느려서 그렇지. 얘 그 현애미는 애잖아. 나 현애미는 애는 안 써. 하우드벨리스트인데 용병이잖아. 오케이, 여기까지야. 한 요 정도 보고, 조금 보고서 기다렸다가, 아, 보드 100억 가. 인범이 잘 되라고. 아, 근데 잠깐만, 얘 빨리 좀 떼면 안 되나? 야, 이거 맞는 거 같지 않아? <laughs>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 가자. 이거 가야 되는 거 같아. 이거 지금 달라붙어 있는 게 보니까, 와, 이랬는데 히든 구데기면 야, 나 눈물 난다. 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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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주전 선수 아니야, 주전 주고 다음에 중요 주고. 그래, 이거 줘. 이거 주고 장오나나도 가고 싶은데 가 그냥. 나 장오나나로는 돈 장난 안 할래. 구제해줄게 쿠엔카 일로와. 오케이. 죽으란 법은 없다. 야, 다 왜 이렇게 낮게 불러? 난 세게 불렀는데? 더 줄게요 그냥. 쿠엔카도 좀 더 줄게요. 자, 멜로니는 5억에 자, 말라가로 제2의 인생을 펼치기 위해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야, 이제 진짜 끝나가지 않냐? 야, 아직도야? 예? 아, 몰라, 일단 사. 빨리 하다가 엎어줘야 또 계약도 하지. 뭐야? 한 번에 받는다고? 지금 마이너스인데 우리 이거 선수 다 나가면 돼. 정리 다 돼. 450억 얘 하나만 나가도 지금 우리 다 풀 이익 전환이야. 쫄리니까 로바토도 제인 해놓을까? 쫄리니까 로바토도 제인 해놓을까? 나 지금 솔직히 마냐니도 팔고 얘 사오고 싶거든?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게 마이너스가 나 있어서 주급을 못 줄 거거든? 일단 한 명만 나가면. 자, 우리 전주 이씨, 사실 전주 이씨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내보냅니다. 러시아 선수를 내가 안고 있을 수가 없다. 그동안 전주 이씨라 그래서 믿었는데 아니더라고. 모스크바 이씨더라고. 내보내야 돼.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열받는 게 왜 가자마자 몸값이 뛰지? 근데 가고 싶었겠다. 야, 주급을, 야, 3배를 더 받네? 포텐 한번 볼게요. 153. 와, 히든 개 좋았네? 왜 자꾸 우리 그지 아니야? 영원? <laughs> 잠깐만, 영원? 프랑스? 훈련은 어디서? 아, 근데 훈련을 프랑스에서 받았네. 공짜? 아니 뭐 거친 것도 없는데? 큰 경기 없는 거 말고는. <laughs> 세바요스 많이 내려왔어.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laughs> 세바요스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아니, 베텔라 괜히 샀는데? 자꾸 이러니까 자네도 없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씩 들고 있어. 마냐니시. 아, 슈탈로야 그냥 오면 안 될까? 고민하지 마. 나야, 나. 형이야, 형. 처음 보는 사이지만 형이라고 다 불러도 돼. 자꾸. 하. 야, 1900만원에 이거 확정 난 거지. 바토야. 형이 잘못했다. 형이 잘못했다, 바토야. 널 두고 내가 다른 애를 쳐다봤어. 잠깐만, 바토야. 이게 주급이 좀. 바토야? 바토야? 얘기가 많이 다른데? 바토야. 바토야, 이건 아닌데? <laughs> 아, 제이 할걸, 씨. 왜 맨날 내가 수코 말을 안 들어서 이렇게 후회를 할까? 7천에 어떻게 안 될까? 아, 로바토 7천이 맞나? 자, 장오나나. 야, 잘 가라, 진짜. 별로 고맙지 않았다, 그동안. <laughs> 행복해라, 근데. 벤코비치. 아, 벤코비치 비싸요. 제외할게요. 너 후회할 거야. 선생님, 얘가 얼마라고요? 세상에는 요지경이라고 이거 너무 싸졌는데? 자, 우리 황인범씨 가시고 황인범씨 대신 공 돌리실 분 오셨어요. <laughs> 자, 쿠엔칸 씨는 합류. 또 유로파입니다. 자, 차스티나 100억에 왓포드로 가고요. 우리 황인범씨 315억에 어디로 가냐? 웨스트햄이냐? 웨스트햄으로 갑니다. 자, 로바토 주급 7,000원 좀 많이 주는 것 같긴 한데 받을게요. 좀 지겹긴 한데 나 지금 더 살 포지션이 없는데? 나 다 산 것 같은데?
바, 쿠엔카, 로바토, 마니아니, 베텔라. 센터백 넷 끝. 그쵸? 반대로 송, 콰탱 끝. 왼쪽에 마누 산체스 샀죠? 마누 산체스, 기드온 멘사 끝. 이제 좌우 풀백 백업에 델프라토. 요 자리에 우리 볼돌리는 프랑코 판데 보먼? 보먼씨라고 할게요. 보먼, 갈리, 베리. 지금 공격수도 루카, 우리 어디 갔어? 카라, 마라, 그 다음에 우리 막시밀리아노 로메로. 잠깐만, 우리 용병이 내가 까먹지 말고 얘기해달라 그랬잖아. 네, 까먹지 않게 얘기를 자주 해달라고. 만료 직전 가면 생각이 달라질 거, 세바요스. 아약스 안 갑니다. 전 여기를 그만둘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얘 괜찮아요? 얘 괜찮아? 몸값이 되게 싸네? 와, 얘 뭐야? 얘 좋아? 사자, 이거. 얼마라고? 10억? 아, 큰 경기가 없었어? 아니, 일단 사자. 뭐야? 왜 이렇게 싸? 얘? 이거 뭐야, 이거? 개 좋네? 네, 강인이는 못 살 것 같고, 승호도 못 살 것 같고, 얘도 그냥 갖고 싶어. <laughs> 싸. 주급도, 아, 이거, 이렇게 수비 다 물갈이 해도 되나? 일단, 너 와봐. 너 와봐. 5년에 한번 상담 좀 해보자. <laughs> 일단 와봐. <laughs> 수코 믿어요, 그러면? 철회합니다. 20억 정도 되는데, 그럼? 26억? 아, 나 너무 같은 나라 사람들 많은 거 별론데. 아닙니다. 얘 안 살게요. 그냥 마냐니 쓸게. 그냥 마냐니 쓸게요. 2100만원짜리 마냐니 쓰겠습니다. 얘 자꾸 눈에 밟히니까 영입명단에서 뗄게. 수비수도 너무 오버해서 더 사지 말고, 지금 우리가 공격수 오버해서 하나 더 샀잖아? 이 친구 마르틴 사트리오아누. 자, 세바요스 한번 구경만 할게. 형이 너 좋아서 주는 돈이야. 될 것 같은데? 잘 재수 좋으면? 됐다. 잘 산 거지? 야, 근데 세바요스는 뺏길 것 같긴 하다. 지금 나 말고 다른 애들도 넣네. <laughs> 존나 많이 합류한다. <laughs> 아, 세바요스 이거는 뺏길만 하다. 야, 모나코 주급 2억을 주고 데려가? 세바요스에 2억을 박아? 자, 세바요스는 좀 아쉽지만 우리는 주급 2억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저 모나코가 똥 밟은 거야. 근데 중앙 미드필더가 하나 정도 더 있었으면 싶긴 한데. 또 우리 챔피언스 트로피에서는 파리 대 우리예요. 자, 일단 한번 선수단 넣어봅시다. 자, 팀 다 들어왔죠? 자, 쿠엔카, 로바토, 베텔라 서브. 우리 보먼 형이 여기 볼 돌릴 거예요. 막시밀리아노, 로바토, 로메로, 그 다음에 마르틴, 산체스. 몇 명이냐 우리? 26명? 한 명은 못 나가네, 유럽 대항전을. 그리고 우리가 팀그론을 좀 볼게요. 봐봐, 우리가 프랑스가 없다니까 이제. 6명이나 돼? 누구야? 하나, 둘, 셋. 잠깐만. 야, 근데 유럽 대항전 나갈 때 8명 있어야 되지 않냐? 프랑스 훈련? 그지 않아요? 와, 잠깐만. 선수. 팀에서 훈련받은 8명 있어야 돼. 하, 씨, 됐다. 이거는 문제 안 되거든? 우리 지금 몇 명이지? 6명이었나? 하, 2명을 빼야 돼. 빼지 뭐. 근데 누구 빼지? <laughs> 얘 살까? 요즘 훈련. Homegrown. 15세 homegrown이거든? 야, 쓰지도 않는 애들이 벤치에 앉아있게 생겼다. 마냐니 팔릴까? 아, 미안하다, 마냐니야. 마냐니야, 미안하다. 마냐니야, 미안해. 없던 일로 하자. 아씨, 조졌다. 아, 욕심이 불러온 폐해다. 자.